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비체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자, 비체인 같은 경우는 여기 라인 보이시죠? 지금 121선 저항을 받고 61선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순간적으로 이렇게 단기적으로 박스권에 갇혔어요. 근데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추세적인 반등이 안 나왔거든요. 일단 추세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대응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확실히 저점은 뭔가 깨지긴 했어요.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조금 이런 느낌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라는 추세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비체인의 현재 상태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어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해서 오늘 제가 던프로토콜 추천드리면서 던프로토콜 호가가 얇아서 요거는 제가 최대 1,000만원까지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봉 저항선 부근 매도다 해서 지금 10.4% 수익 보고 깔끔하게 털어냈어요. 어제 제가 추천드렸던 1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제가 매도하라 말씀드린 가격에서 엄청 올라갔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다 내려오고 더 내려왔죠. 지금 단타를 해야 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 고점 맞출 수 있나요? 고점 못 맞추죠. 그러니까 단타하면 돼요. 그냥 라인 보고 딱 거기에서 끊어내고 또 다른 거 공략하고 요렇게 오전에 수익 바로 났다? 오후에 만약에 다른 거 올라가면 이제 공략해보는 거죠. 용기 낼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저한테 숫자 0이라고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던프로토콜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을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 뭐 가입비 얼마입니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가입비 없어요. 무료예요. 저는 어떻게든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제 채널을 키워낼 거예요. 키워내서 유튜브한테 광고 수익 많이 받아낼 거니까 그럼 여러분들 저를 도와주셔야 돼요. 제 문자 받고 거래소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많이 보신 다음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요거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덕에도 저도 채널 성장하니까 우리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SEC에서 항소를 검토하고 있다 뭐 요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요 부분을 우리가 조금 알 필요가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선이 또 다가오잖아요. 미국 대선이 있는데 지금 SEC 게리 겐슬러 위원장을 누가 임명했느냐? 바이든 대통령이 임명했죠. 그런데 코인 쪽을 워낙 때려잡으려고 하니까 지지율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미국은 4년 중임제죠. 이번에 만약에 바이든이 지게 되면 또다시 뭐 트럼프가 나오든 다른 공화당 후보 누군가가 되든 정권이 바뀌면 사실 이런 부분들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트럼프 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으로 미국 대통령 중에서 지금 사정기관에 검사를 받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이 바이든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마도 항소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도 사실 우리가 이제 규제 기관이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느냐 요거를 알 필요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힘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안 무서워지면 어떻게 되나요? 힘이 없어져요. 요걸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근데 바이든의 정치 이제 관련해서 일정 때문에 아마도 SEC에서 항소를 못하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추세를 보려면 여러분들 월봉 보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월봉을 보면서 대응 계획을 세워야 되거든요. 지금 분명히 연초 이렇게 올라갔다가 3월부터 계속 내려왔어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평선 여기가 대략적으로 28.4, 지금이 25원. 대략적으로 뭐 3원 정도, 3, 4원 정도 차이 나니까 그렇게 먼 건 아닌데 여기 라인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내려간다는 얘기거든요. 즉 하락 추세가 강해요. 근데 하락 추세로 가다가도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추세적인 반등일지 아니면 일시적인 반등일지, 물론 호재가 있으면 추세적인 반등이 되겠죠. 그게 아니라면 일시적인 반등이에요. 그래서 비체인이 현재까지는 내려가는 힘이 강한 상태다. 단 작년 연말과 올 초 그리고 이번 6월 10일 이때 나름의 쌍바닥을 만들긴 했다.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 올해 들어서 분명히 뭔가 올라가긴 했는데 사실 여기 라인 근처도 못 가고 이렇게 내려가면서 지금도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사실 지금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없어요. 그러니까 트리거가 없는 상태에서 시장 반등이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같이 올라오긴 했으나 근데 여기에서 또 위로 못 뻗어나간다라는 건 일단 추세적으로도 하락한 힘이 강하고 호재가 없어서 조금 소외받고 있다, 외면받고 있다, 이런 상태거든요. 결국에는 수급이 좀 들어와야 되는데 이 수급이 들어오려면 어느 정도 호재가 필요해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주춤하고 있다. 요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봉 같은 경우에 아까도 봤지만 지금 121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장기 이평선이라서 저항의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그나마 기대하는 거 딱 하나, 여기 61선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61선이 일단 단기적으로 추세를 보는 라인이거든요. 즉 추세를 보는 라인 위에 있다라는 건 나름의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바닥에서 올라왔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고 있잖아요. 아직까지 완전 밑으로 내려간 건 아니다. 근데 61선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24.3이거든요. 지금부터 2%만 빠져도 사실 여기 밑으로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 위로 본격적으로 뻗어나가기가 조금 애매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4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보면 4시간짜리는 이평선들 뭉쳐있는 거 요건 되게 좋아요. 근데 이탈하다가 위로 쏙 올라왔다? 요것도 오케이. 근데 지금 이평선이 아직까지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을 못 만들었어요. 보통 4시간짜리가 올라갈 때 정배열 만들어 놓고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라서 지금 이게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은 지금 조금 주춤하는 느낌이 들어요. 해서 지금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당장 물타기보다는 물려있는 분들은 관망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다른 코인들 공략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무료 카톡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숫자 0이라고 쓰신 다음에 카톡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깔끔하게 딱 써서 보내주세요. 제가 0부터 써달라 부탁드리는 건 요즘에 스팸 문자가 많아서 저도 이렇게 0이라고 먼저 붙어 있으면 아, 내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이구나, 제가 먼저 빠르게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요즘에 분명히 장이 괜찮아요. 근데 내가 손이 안 나간다, 돈을 못 벌고 있다는 분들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것들 요렇게 거래를 좀 하세요. 지금 무료 카톡방에 1000명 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나마 다른 곳과 다르게 우리 잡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제 얘기 집중 굉장히 많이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있다라는 건 여기 공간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고, 사실 진짜 중요한 건 이거죠. 내가 지금 시장이 분명 반등 제대로 나올 텐데 내가 멘탈을 잡고 있느냐, 내 멘탈이 안 무너지고 버티고 있느냐, 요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장 좋아도 멘탈 안 좋아서 손 안 나가면 여러분들 돈 못 벌어요. 확실하게 상승장 오기 전에 여러분들 멘탈 잡고 수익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타 공략하는 게 무조건 유리한 대응이에요. 여러분들 욕심낸다라고 해서 수익 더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욕심 조금 내려놓고 우리가 고점 맞추려고 하지만 않는다면, 어느 정도 수익에 만족한다면 분명히 계속 기회를 가져갈 수 있어요. 그리고 돈을 벌다 보면 멘탈도 올라올 거고, 멘탈을 잡아야 안 되던 거 잘 되고 잘 되던 거 더 잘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0 한 글자 써서 보내시면 제가 오늘 던 프로토콜처럼 여러분들 단타 대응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여러분의 계좌를 시뻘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코인 제가 추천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 자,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숫자 0 뒤에 카톡이라고 써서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무료 카톡방으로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무조건 수익이에요. 다른 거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코인 하는 것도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목적에 맞는 거래 하다 보면 여러분들 좋은 날도 분명히 올 겁니다. 힘내세요. 자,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